자, 이거 아까 봤던 자료지, 그치? 다시 한번 정리하자. 지금 가는 정상인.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이 사람을 비교를 할 거야. 근데 이 사람은 휴지전위가 얼마야? 어, 분극 상태일 때 마이너스 칠십. 역치전위는 마이너스 오십이지. 그래서 역치전위하고 휴지전위 사이의 전위차가 얼마? 이십 차이가 났었어. 그치? 그 다음에 자극 강도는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로 점점 커지는 거야. 이때 자극을 에스 원을 줬더니 역치에 도달하지 못했어. 그치? 또 에스 투를 줬어도 역시 역치까지 가지는 못했어. 그런데 에스 쓰리를 빵 줬더니 활동전위가 발생을 했어. 따라서 이 에스 쓰리가 뭐다? 역치 이상의 자극이다. 그치? 자, 나그래프에서는 이제 혈액의 칼륨 농도가 정상인보다 높은 환자예요. 이 사람은. 시작부터 다르다고 했지? 분극 상태일 때 휴지전위 값이 마이너스 육십 정도 된단 말이야. 근데 역치전위는 똑같이 마이너스 오십이니까 여기 전위차가 얼마야? 십밖에 안 생겨 여기는. 그치? 따라서 에스 원 자극을 줬을 때는 역치를 넘어가지 못했지만 에스 투 자극을 줬더니 활동전위가 발생해 버렸지. 그치? 따라서 이 나의 경우에는 에스 투만 돼도 역치 이상이 돼버리는 거야. 그치? 또 하나 활동전위가 그래서 발생했을 때를 보면 여기 활동전위, 여기 활동전위, 여기 활동전위 크기가 모두 어때? 같아. 역치 이상의 자극이기만 하면 발생하는 활동전위의 크기는 모두 같은 거야. 모두. 됐지? 그래서 기역, 단위 시간당 세포막을 통한 나트륨 이동량은 구간 일보다 이에서 많다. 맞아. 막전위가 상승한 정도를 봐도 알 수 있는 거지. 니은, 구간 삼에서 칼륨 이온은 칼륨 통로를 통해 세포 외부에서 내부로 확산된다. 불가능하다. 그치? 왜냐하면 칼륨은 어디가 많으니까? 내부가 많으니까. 그치? 디귿, 뉴런에서 활동전위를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자극세기는 가보다 나에서 크다. <laughs> 아니잖아, 그치? 어, 여기는 에스 쓰리고 여기는 에스 투야, 그치? 어, 그래서 안 돼. 예, 기역만 맞는 거야. 됐어?